안녕하세요. 해피마망이에요. 오늘은 제가 요 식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요 아이는 고려담쟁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잎에 무늬가 있어서 무늬 고려담쟁이라고 하죠. 담쟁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소박한 느낌이 들죠. 옛날 우리 집에 그 담벼락에 쭉 붙어서 나던 그런 담쟁이 넝쿨 같은 그런 나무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무늬가 없는 아이도 있어요. 무늬가 없는 고려담쟁이도 있고 이렇게 산반으로 아주 뭔가를 흩뿌린 듯한 아름다운 무늬가 있는 이런 무늬 고려담쟁이도 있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경외하는 저의 식물 친구님께서 보내주신 선물이에요. 친구님께서는 요 무늬 고려 담쟁이와 무늬가 없는 그냥 고려 담쟁이 두 그루를 보내주셨거든요. 그랬는데 무늬가 없는 아이는 좀 자라다가 갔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제가 꼭 지키려고 굉장히 마음을 많이 쓰고 노심초사하면서 돌봤는데 다행히 얘는 이렇게 가지 않고 예쁜 무늬를 내면서 잘 자라고 있어요. 담쟁이처럼 이렇게 늘어지는 멋이 있어요. 사실은 얘가 담을 타고 올라가야지 정상이겠죠? 그런데 올라갈 기둥이 없으니까 아래로 이렇게 주르륵 하고 떨어지는데 이것 또한 굉장히 멋스러워요. 아래로 갈수록 얘가 이파리가 좀 작아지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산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퍼져 있어서 참 보기에 굉장히 이쁘답니다. 저는 이 아이를 한참 동안 친구님이 주신 대로 키웠어요. 그러다가 요 분에 분갈이를 하고 위에다가 이렇게 수태를 얹어서, 이 아이가 가만히 보니까 그 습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수태를 얹어서 습을 유지시켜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단정해요. 나무가 분위기도 있고 아주 단정한 느낌으로 똑 떨어지는 그런 예쁜 무늬 고려 담쟁이입니다. 제가 이렇게 돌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사실은 여기가 중심가지였어요. 그런데 이 중심가지가 중간에서 소실되고 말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주 질긴 생명력으로 얘가 그 옆에 가지를 이렇게 확장하면서 점점 점점 아래로 늘어지고 예쁘게 자라고 있답니다. 아름다운 무늬 고려담쟁이. 저에게 이 아름다운 식물을 선물해 주신 경외하는 친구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또 만나요. 끊어요.